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주간뉴스입니다. 내년 1월부터 건강보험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금이 확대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한 자녀를 임신한 경우 기존 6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다자녀는 100만 원에서 140만 원으로 인상되고, 임신 출산 진료비 사용 기간도 출산일 이후 1년에서 2년으로 연장된다고 합니다. 기존에 신청하셨던 분들은 삭제가 불가하고 내년 1월 1일 이후 신청건부터 확대될 제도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안성맞춤 주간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안성시가 지난 2일 수도권 내륙선과 평택 부발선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최종 확정을 환영하며 내혜홀광장에서 안성철도시대 개막 축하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규민 국회의원을 비롯한 도의원과 시의원, 기관 사회단체장과 안성국가철도 범시민유치위원회 집행위원장 등이 참석해 안성의 철도 유치를 축하했습니다. 지난달 29일 국토교통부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최종 확정 고시했으며 국가철도망에 반영된 노선은 수도권 내륙선과 평택 부발선입니다. 수도권 내륙선은 총 연장 78.8km로 화성 동탄에서 안성과 충북 진천을 거쳐 청주공항에 이르는 노선입니다. 제4차 국가철도망의 또 하나인 평택 부발선은 평택과 안성, 이천을 연결하는 동서축 연장 53.8km의 간선철도로 서쪽 끝 평택항에서 연결돼 여객과 물류 수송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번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된 노선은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 기본 계획 수립 후 기본 및 실시 설계, 착공 등의 단계로 철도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안성시가 지난 2일 안성맞춤 아트홀에서 관내 지역을 관통하는 고속도로 건설 및 송전선로 이설 사업 지원을 위한 안전하고 깨끗한 마을 만들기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은 세종에서 포천 간 고속도로 건설 사업과 송전선로 이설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각 기관의 상호 협력을 위한 것으로 그동안 금광면 금광마을 주민들의 숙원이던 마을 내 철탑 이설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에 안성시는 협약에 따라 송전선로 이설에 필요한 인허가에 적극 협조하며 한국전력공사와 한국도로공사는 2023년 안성 성남고속도로 개통을 목표로 지역 주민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 안전하게 송전선로 이설 공사 등을 적기 추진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번 협약을 통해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건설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으며 안전하고 깨끗한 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안성 만들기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해 산사태로 훼손된 죽산면 용설호수 둘레길이 최근 우리 마을 공동체 사업을 통한 주민들의 노력으로 꽃향기 가득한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용설호수는 고즈넉한 전경이 주변의 산세와 잘 어우러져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죽산면의 대표 관광명소로, 용설호수 인근 둘레길은 아름다운 호수의 둘레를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도록 길이 약 4km의 코스로 조성돼 트레킹을 좋아하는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특히 지난 2월에는 용설호수 인근 마을인 한실마을에서 지역 주민이 직접 참여해 마을을 가꾸는 우리 마을 공동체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돼 지난 3월부터 꽃길 조성 사업을 추진한 결과 용설호수 둘레길의 매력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용설호수는 안성시가 가진 아름다운 관광자원 중 하나입니다. 잘 갖고 활용하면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호수입니다. 마을 공동체 사업을 통해 아름다워진 용설호수 인근 둘레길이 더욱 많은 관광객들을 끌어모아 안성시의 명품 관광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동네 어르신과 함께 우리 마을 공동체 사업은 마을 주민들이 주체가 돼 마을을 개발하고 발전시킬 방향을 찾는 주민 주도적인 사업으로, 한실마을 주민들은 앞으로도 용설호수를 찾는 관광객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사업을 진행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포토뉴스입니다. 수도권 지역에서 새로운 거리두기 4단계가 12일부터 25일까지 적용됩니다. 새 거리두기 4단계는 대유행에 해당하는 가장 높은 단계로 오후 6시 이전까지는 4명까지, 6시 이후에는 2명까지만 사적 모임이 허용됩니다. 또 1인 시위를 제외한 모든 행사와 집회가 금지되고 결혼식과 장례식에 이르는 친족만 참석할 수 있습니다. 클럽과 나이트클럽, 감성주점 등 유흥시설은 집합금지 조치가 유지되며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은 현행처럼 밤 10시까지로 제한됩니다. 종교시설은 비대면으로 운영되고 스포츠 경기도 무관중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이 기간 동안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한 방역 완화 조치도 유보됩니다. 8일부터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개정에 따라 방역수칙 위반 행정조치가 한층 강화됩니다. 법에 따른 방역수칙 위반 사항은 출입자 명단 작성 및 마스크 착용 등의 방역지침 미준수, 소독, 환기 등 시설 관리에 관한 방역지침 위반에 해당하며 다중이용시설 등에서 방역수칙을 위반한 경우 관리자와 운영자에게는 1차 위반 시 현행 경고에서 운영 중단 10일 조치가 가능하며 이후 2차 위반할 경우 운영 중단 20일, 3차 위반할 경우 운영 중단 3개월, 4차 위반의 경우 폐쇄 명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안성시가 지난 6일 스타필드 및 안성맞춤시장 상인회, 사회복지법인 열매나눔재단과 안성맞춤시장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역 상생활동의 일환인 이번 협약에 따라 안성시는 2021년 경기도 혁신시장으로 선정된 안성맞춤시장의 조명, 도색공사 등 전반적인 환경 개선과 상인 교육을 실시하고 옛 장터 재현과 공연 프로그램 지원 등 전통시장의 자생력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적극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안성시와 경기도 안성교육지원청이 혁신교육지구 시즌3 사업 중 내고장 안성탐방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이번 프로그램은 내고장 안성 역사 문화가 있는 3.1운동 기념관, 안성 독립운동 역사마을, 안성맞춤박물관 미리내 성지 향교 탐방과 안성맞춤 아트홀 공연 관람 등으로 구성되며 관내 초중학교 중 사업을 신청한 학교에 한해 각 학교별로 코로나19 상황에 맞춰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알림 게시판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죠. 바로 식중독과 비브리오 패혈증인데요. 특히 덜 익힌 어패류를 먹거나 상처가 난 피부에 오염된 바닷물이 닿으면 감염될 수 있는 비브리오 패혈증은 환자 발생률이 낮기는 하지만 치사율이 50%에 달할 정도로 위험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음식물을 조리하거나 먹을 때 주의하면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위생과 음식물 섭취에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